아, 안녕. <laughs> 언니, 나 녹화 못하겠어. 어떡해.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랜만에 또 녹화로 찾아왔는데요. 이번엔 두 번째 녹화죠. 오늘은 멤버들의 첫인상이랑 현인상 그리고 약간 키워드 같은 거를 주는 시간을 가져볼 거고요. 제가 준비를 아직 안 해가지고 잠깐만요. 네, 다 적었고요. 일단은 해피걸 언니 첫인상은 제가 옵챗에서 만났거든요. 옵챗에서 만나가지고 되게 성숙해 보였어. 나 그때 데뷔하기 전에 만났단 말이에요. 그 친한 언니가 버튜버 소속사를 하나 만들었다 해가지고 소개를 시켜줬는데 2차에서 기가치 떨어졌어요. 또 용케 <laughs> 1차는 붙었는데요. 근데 이제 그 회사는 없어진 걸로 알고 여기 이 루미네라 회사 와가지고 일하고 있죠. 성숙했었음. 나는 처음에 봤을 때 되게 극인 줄 알았어. 근데 그거임. 이 언니가 생각보다 아이예요, 진짜로. 그래서 귀여움. <laughs> 이거 아빈 언니는 사실 만난 지 별로 안 돼가지고 첫인상이랑 현인상이랑 같거든요. 루미네라 탑 성숙이라고 생각해. <laughs> 아니, 너무 사벽이더라고, 성숙함이. 일단 첫인상은 예뻤어, 그냥. 진짜 아름다웠어요. 예뻤기보단 되게 아름다움의 표본 정도고, 내가 유일하게 언니라고 부르는 사람. <laughs> 제가 언니라고 안 불러요. 내가 몇 살 차이가 나든 이제 버튜버들한테 <laughs> 친하면은 언니라고 안 부르거든요. 해피걸 언니도 그냥 예전에는 이름으로 불렀었고, 다냐도 그냥 다냐야 하고, <laughs> 리리도 그냥 리리야 하고, 구름이 동갑이니까 어차피 구름아 하고, 유메도 유메야 하거든요. 다른 사람은 되게 귀여워. 그냥 언니 안 같아요. 근데 아빈 언니는 되게 언니 같아. 응. 그리고 목소리가 좋아.
목소리 갓 조금 뭔가 몽환적인 노래 부르면 잘 어울릴 것 같달까? 그리고 다냐는 그냥 귀여움. 아니 근데 이거는 진짜 반박 불가인 게 루미네라에서 가장 귀여움 뽑으려면은 다 다냐 뽑을 것 같긴 해요. 첫인상은 일단은 아니 그림 좀 치더라고. 아니 지금은 물론 너무너무 귀엽죠. 똑같아요 사실. 너무 귀여워. 되게 무엇보다 진심인 것 같아. 이게 좀 좋은 점 같은 게 다냐가 하는 취미에는 다 진심을 쏟아붓거든요. 이게 되게 좋은 점인 것 같고요. 리리는 일단은 <laughs> 선배? 같지도 않고 언니 같지도 않음. 한마디로 잼민이 그냥. 아니 특히 나한테 좀 시비를 거는 적이 있어요. 야, 너 왜 언니라고 안 하냐? 이러면은. 아니 너무 귀여워 그냥. 그리고 개그캐로 잘 맞는 것 같음. 근데 또 진지한 일에서는 제일 진지해. 걱정 제일 많고 제일 진지한 편. 아 그리고 이게 있어요. 되게 다른 사람 도움 잘 좀, 다른 사람이 아 이거 할까라고 고민, 확정된 것도 아니야. 그냥 고민을 하는데 아니 먼저 찾아보고 추천을 해줘가지고 되게 좋은 놈. 좋은 년인 것 같아요. 나는 구름이 첫인상은 나보다 어려 보였어. 아니 그래가지고 목소리도 되게 귀엽고 그러니까. 그리고 좋은 노래 부를 때 죽음 그냥. 네, 버튜버 관련해가지고 시도를 되게 많이 해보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역시 귀엽다. <laughs> 유메는 일단은 루미네라 중에서는 노래 탑이라고 생각해. 약간 유메 하면은 센 노래가 떠오르긴 하거든요. 힘을 주고 부르는 그런 노래가 생각이 나긴 하는데 약간 치기 같은 거 있잖아요. 그런 것처럼 되게 여리여리한 그런 노래 되게 잘 어울림. 되게 피드백 잘 좀.
취향 확실. 자기 표현 정확한 게 난 장점이라고 생각해요. 이제 저의 키워드를 몇 가지 가져오고 거기서 멤버들을 한번 넣는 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이 정도로 넣어줄게요. 일단 탁 귀여움은 솔직히 다냐고. 제일 성숙은 사실 제가 생각하기에는 저긴 하거든요. 인정하기 싫은데 아빈 언니긴 해요. 근데 청초도 아빈 언니일 것 같긴 하거든요. 근데 아빈 언니도 약간 친해지면은 성격이 바뀔 것 같긴 한데 아직까지는 아니 그냥 <laughs> 겁나 청초함. 일단 루미네라에서 가장 내 취향은 해피걸 언니인 것 같아요. 성격이 되게 내 취향이었다 할까? 피드백도 잘 수용도 하는 편이고 잘 주기도 하고 그냥 나랑 뭔가 되게 잘 맞은 것 같아요. 제일 쫄보 리리. <laughs> 그냥 되게 이미지가 쫄보 느낌이야. 울보? 근데 리리도 되게 잘할 것 같아. <laughs> 아니 너무 너무 그런가 이거 넣어준 게? 근데 팩트긴 해요. 솔직히 쫄보 리리 상상 가시잖아요, 여러분.